네, 오늘 저와 만나실 차는 볼보 브이사십입니다. 이 볼보 하면은 이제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약간 고루하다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한 이천 년대 중반부터 디자인의 그 혁신적인 변화를 어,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씨삼십이라는 그런 해치백이 나오고 그 이후로 이제 쭉 여러 가지 그, 어, 혁신적인 디자인을 갖춘 그런 모델들이 나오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씨삼십 위에 자리하는 어, 프리미엄 해치백입니다. 씨삼십이 쓰리 도어인 반면에 이 차는 파이브 도어 타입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디자인 전체를 보시면 앞모습부터 보시면은 아이언 마크가 강조된 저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은 굉장히 이제 그 돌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전체적 흐름이 굉장히 공기역학적으로 잘 디자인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특히 이제 여태까지 나왔던 볼보차 중에 제가 볼 때는 A 필러가 가장 누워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공기 저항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그 뒷도어에 이렇게 그 도어 핸들 위쪽에 보면 약간의 그 음각을 넣어서 약간 굴곡을 넣었죠. 그리고 어, 리어 쪽에 보면 리어 스포일러에도 네 개의 그런 돌기를 넣어서 굉장히 멋을 부리면서도 공기역학적인 그런 성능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바퀴 보시면은 아, 휠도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Aerodynamic Disc Concept이라고 써 있는데, 아, 굉장히 공기저항을 줄이는 그런 컨셉이면서도, 어, 방열 성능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타이어가 굉장히 그 이급에서는 어, 굉장히 고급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이 미쉐린의 이 파일럿 스포츠 쓰리인데요. 이오사공 알 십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이 브이사십 중에서도 고사양의 그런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굉장히 그 실외 곳곳에 그 아주 그 보이지 않는 부분 또 잘 보이는 부분까지 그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볼보의 이미지를, 어, 탈피할 수 있는 그 굉장히 멋있는 그런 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외관은 만점을 줘도 진짜 모자라지 않는 그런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도 과연, 어, 이 외관에 걸맞는 그런 멋있는 실내를 갖추고 있을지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브이사십 실내 보고 아주 깜짝 놀랐는데요. 어, 요즘 볼보 뭐 인테리어 마무리 이런 거 굉장히 좋아지긴 했는데, 어, 브이사십에서 아주 요즘 절정의 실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대시보드 만져보시면요, 어, 다른 대시보드와 달리 이렇게 약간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말랑말랑하면서도 굉장히 감촉도 좋고, 어, 충돌 때, 어, 이 사-, 인체 상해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좀 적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적당합니다. 그렇게 적당하고, 이게 이제 계기반이 그 아주 독-, 어, 독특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그 왼쪽에 이 방향지시등 이 조작 버튼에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 자, 여러 가지 모드 중에 이제 그, 어, 우선 계기판의 그 어떤 테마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모드가 나옵니다. 다시 오케이를 누르시면 좀 퍼포먼스로 되어 있는데요. 자, 돌려볼게요. 자, 에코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 모드를 누르면은 굉장히 그 우리가 에코 가이드가 왼쪽에 나오고요. 알피엠 미터가 오른쪽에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차분한 그런 느낌을 주죠. 자, 여기서 다시 어, 고르면은 엘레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레강스 약간 갈색 모드가 나오는데, 그 에코 가이드가 있었던 부분에 이제 그, 어, 이 수온, 어, 엔진의 그 엔진 오일 온도계 이것이 나오죠. 그래서 알피엠 미터 똑같고요. 자, 이렇게 되고, 이 그 브이사십의 특징 중에 하나는 지금 이제 보면은 이쪽에 시티 세이프티에 어떤 하나의 기능이 더해졌는데, 그 도로의 그 이 속도 제한 표지를 읽고 계기판에 이제 표시를 해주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지금 구십 킬로미터인데요. 지금 구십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그 밖에 그, 아, 몇 킬로가 제한 속도인가 이렇게 안 보더라도 계기판만 틈틈이 보시면 그런 것을 이제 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어, 이 정보가 실제 도로하고 안 맞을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그래서, 어, 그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제 도로의 제한 속도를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 차는 또 이제 그, 어, 엘케이에이라는, 그러니까, 어, 이 주행할 때 차선 유지 보조 장치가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아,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전에 이제 우리나라 차에도 장착이 돼서 많이 알려진 그 엘디더블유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Lane Departure Warning System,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건 이제 뭐 국산차 일부에도 적용이 됐는데, 이 엘케이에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차선을 달리다가 뭐 졸음을 하-, 운전을 한다거나 그 본의 아니게 이제 차선을 약간 물고 가거나 이탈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보죠. 이렇게 되면 이제 자, 이 스티어링 휠이 떨립니다. 그래서 일 차적 경고를 주고, 어, 조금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이탈하려고 그런다. 지금 가려고 그랬는데 약간 스티어링 휠이 이쪽으로 옮겨졌어요. 그러니까는 미세하게 조정을 해줍니다. 나가지 않도록. 근데 이제 만약에, 어, 운전자가 그걸 무시하고 계속 그냥 나간다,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 장비가 해제가 되고요. 그리고 이 장치는 이제 이렇게 방향지시를 먼저 켜고 움직였을 경우에는 작동을 안 합니다. 네, 똑똑한 장비죠. 그래서 안전운전에 대한 어떤 특별한 그, 어, 이 아주 그 보조 장비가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다 생각이 들고, 어, 기존에 우리가 이제 그 볼보에서 만날 수 있었던 시티 세이프티는 어, 작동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우리가 이제 달리다가 만약에 이제 그 앞차의 거리를, 어, 깜빡하고 운전자가 제동을 안 했을 경우 중간에 한번 제동력을 주고 그래도 안 밟으면 자동으로 이, 이 차가 자동으로 멈추게 되는 그런 장비까지 이제 갖추고 있죠.
자, 브이사, 브이사십 중에 이 자랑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A 필라와 보닛 사이에 여기 이제 그 만나는 부분이 이제 카울 포인트인데요. 카울 포인트에 감춰진 이 보행자 안전 에어백입니다. 그래서 보행자 안전 에어백을 이제 그 이 볼보가 브이사십에 최초로 적용한 그런 장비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이 차에 탄 승객만 보통 이제 그 보호하는 이런 걸 많이 신경을 쓰도록 되어 있는데, 차가 이제 그 가다가 그 보행하는 사람을 칠 경우는 그 보행자는 거의 뭐 중상 아니면 사망, 이렇게 큰 상해를 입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넘어지면서 이 보닛에 부딪히는, 그래서 이, 어, 이, 어, 유리를 타고 넘어가면서 완전히 그 엄청, 엄청난 그 충격을 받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 어, 이 아무 뭐 예를 들어 가로수나 무슨 뭐 일반적인 그런 어떤 사물 아무거나 그런 거랑 부딪혔을 때 작동하는 게 아니고, 사람임을 인지했을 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보닛 위로 쓰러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U자형으로 이렇게 쫙 펼쳐집니다. 그래서 그 푹신한 부분이, 어, 이 이제 머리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차 부딪히는 것을 좀 이제 일차적으로 막아주죠. 그렇게 해서 중상의 가능성을 상당히 낮춰주는 그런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 가지로 이제 보면은 이 안전장비에 관한 한은 볼보 역시 그 선두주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부분들이 실내 곳곳에도 녹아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센터 fascia에 보면은 진짜 원목입니다. 이거 우드 그레인이 아니고요, 진짜 원목인데, 이런 거 보면은 역시 그 스칸디나비안 그런 디자인의 그 위력을 알 수가 있겠죠. 이 기어 레버에는 또 멋을 좀 부렸어요. 어, 엘이디 램프를 넣어서 어, 겨-, 특히 이제 그 밤에 아주 그 이쁘게 빛나도록 어, 이렇게 장-, 장비에 멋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실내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그, 어, 높은 점수가 줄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인테리어 평점은 네 개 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엔진을 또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차는 이제 그 가솔린과 그다음에, 어, 디젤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이 시승차는 디젤, 어, 프리미엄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이 백칠십칠 마력인데요. 어, 이전까지 나왔던 그 골프 지티디, 어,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차보다는 뭐 출력이나 토크나 데이터로도 앞서고 실제로 달려보면은 훨씬 더 앞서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잠깐 맛을 보시죠.
치고 나가는 게 훨씬 강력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볼보에 이제 밀리고 있다는 것을 폭스바겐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폭스바겐도 엔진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배기량에서 백칠십칠 마력으로, 그러니까 이 차와 똑같은 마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아마, 어, 곧이어 등장할 칠 세대 골프와의 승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진 같은 경우 제가 볼 때는 뭐 엔진도, 어, 굉장히 좋고요. 엔진의 평점 네 개 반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그 차를 고를 때 승차감과 핸들링 어느 것을 중시하냐 상당히 그 고민스러운 부분이죠. 자동차 업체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V40 같은 경우는 그 두 가지를 상당히 잘 조화시킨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사십 시리즈 십팔 인치 타이어를 껴서 조금 그 승차감이 튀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어, 승차감은 뭐 한 네 개 정도 줘도, 어, 괜찮을 것 같고요. 핸들링도 네 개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그 제가 가솔린 모델하고 비교를 해드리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 차보다는 어, 승차감이나 핸들링이나 조금 더 우위에 있습니다. 특히 핸들링이 아주 그 칙칙 달라붙는 게 가솔린 모델에 만약에 평점을 준다 그러면은 한 네 개 반 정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차의 약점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은, 어, 뭐 굳이 큰 약점은 아닌데, 아, 상대적으로 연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쟁차들의 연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말이죠. 특히 이제 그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아, 연비 너무 좋죠. 그래서 십팔 킬로미터대인데 이 차는, 어, 십오 킬로미터대입니다. 그래서, 어, 복합 연비가 상대적으로 조금 낮다는 거. 그러나 그 차보다는, 일 시리즈보다는 이 차가 제가 볼 때는, 어, 보세요. 토크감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차가. 출력은, 어, 일 시리즈가 높은데, 어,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은, 어, 이 브이사십의 토크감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좋으면 뭐 하나가 나쁘고 이럴 수가 있겠죠. 연비는 조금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면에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일반적 기준에서는 뭐 좋은 편이죠. 그래서, 어, 네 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비는. 어, 사실은 그보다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가격입니다. 값, 값 대비 가치인데요. 아, 우리가 이제 그, 이 경쟁 모델들 보면은 보통 이제 뭐 앞으로 등장할 벤츠 A클래스, 그다음에 이미 나와 있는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또 새로 교체될 폭스바겐 골프, 뭐 이런 차들인데, 아, 지금 보면은 골프가 이제 역시 글로벌 베스트셀러인데, 골프의 강점은 어떤 거냐면 일단은 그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대도 넓고, 일 시리즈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어, 비엠더블유가 내놓은 차치고는 가격이 굉장히, 어, 낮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A클래스는 아마 그 정도 낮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볼보 같은 경우는 그런 브랜드들하고 경쟁을 하려면은 조금 더 이 폭이 넓으면 좋겠는데, 어, 그렇게 선택의 폭이 넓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이 디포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뭐 아까 말씀드린 굉장히 그 혁신적인 장비들을 갖추고 있지만, 어, 더불어서 이제 그런 그 장비가 갖춰짐으로 해서 가격이 굉장히 올랐죠. 그래서 사천만 원 중반대다 보니까 아하, 조금 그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가격이면 사실 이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세단을 살 수도 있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그 가격에서 조금 걸리는데, 물론 그 삼 시리즈 없는 장비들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 걱정이지 않을까 싶고, 그런 장비들을 욕심을 안 부린다 그러면은 뭐 이 디젤에서 약간 아래 그레이드의 모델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역시, 어, 골프보다는 조금 선택폭이 좁다는 거, 그 부분이 조금 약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디포 프리미엄의 값 대비 가치는 어, 세 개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이 차는 굉장히 볼보가 만든 차치고는 매력이 상당히 많은 차입니다. 그동안에 뭐 한두 가지로 이렇게 승부를 했다 그러면 이 차는 제가 볼 때는 다양한 매력을 많이 갖추고 있지 않나. 그래서, 어, 전체적인 평점은 네 개 반을 주겠고요. 어, 뭐 급하지 않다고 하시면은 이제 하반기에 나올 A클래스 골프 칠 세대 모델 비교해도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모델들은 이제 그 한눈을 팔기 싫다 그러면 바로 이 모델 고르셔도, 어, 후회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